와, 니비루다. 그럴 수 있어. 라바골렘 2개 파괴수? 아, 저 빌드 너무 구려 진짜. 1점 나왔다. 이게 될 게 아니다. <laughs> 돌겠다 그냥. 씨. <laughs> 오로라 이러고 있네. 아이고. 방장님 저 지금 너무 슬픕니다. 왜 그러니? 청자야 왜 슬프니? 상검 gem 써가면서 맞췄는데 상검 structure 나온다고 해서요. 걱정마, 그거는 마듀 유저라면 모두가 겪는 성장통 중에 하나란다? 모두 그렇단다? 난 안 겪었는데 눈치 챙겨. 어? <laughs> 워낙에 구린 덱들만 하니까 그럴 일이 없었대. 말하다가 써버렸잖아 제기. <laughs> 아, 용연 있는데. <laughs> 얘 니비루 있나? 설마? 지금 오소환째긴 해. 진짜네? 씨발. 아, 선풍도 안 썼어야 했다고. <laughs> 좆됐네. 아, 이런 거 생각했어야 했는데. 셉니다. 그렇군. 아, 좆됐대, 씨. <laughs> 통과돼야 되는데, 이거. 아, 씨발. <laughs> 나갈게. 제발 막지마. 몰라 쓰지마. 아하하. 싱크로 할 때 제일 억울한 거. 튜너만 있거나 비튜너만 있을 때. 진짜 세상으로 억울하다. 방장님 근데 뒤에 나오는 덱들 점점 비싸지는 느낌이 듭니다. 바로 맞췄어. 이제 앞으로는 테마마다 고정 UR 3개에서 4개가 쭉 나올 거야. 지원받는다? 더 비쌈. 이게 그렇게 되기 시작한 게 한참 됐어. 어느 시점부터 비쌌어. 그래서 처음에 structure 그냥 맞추라는 거거든? 아니, structure가 제일 좋아 진짜. 그 다음에 새로 나오는 걸 맞춰도 되고, 아니면 예능 덱을 맞춰도 되고. 여만이 미쳐 날뛰던데 1년 뒤에 마주에서도 날뛰겠지. 걱정 마. 그냥 흔한 티어 덱 1, 흔한 티어 덱 2 이렇게 나올 거야. 걱정 마. 상관이 없다 그냥. 이 낙인을 1년 더 봐야 한다니. 걱정 마. 소방차 나오면은 애들 싹 그냥 씨가 마를 거야. 아, 씨가 마른 건 아니고 그냥 하는 사람만 하게 될 거야 결국에는. 낙인 계속 하던데요. 하는 사람은 하겠지. 야, 썬드도 하는 사람은 해. 응? 블랙페더도 하는 사람은 한다고. 어? 아니 근데 왜 시라누이? 왜죠? 아, 소다. 여기는 플레다. 쌓인 게 많아 보이네요. 딱히 메멘토로 두 마리의 썬더 드래곤 바이럴 당해가지고 화난 건 아닙니다. 포형까진 괜찮아. 포형까진 괜찮아. 아! <laughs> 시라노이 강하다. 엘드리시 카드 찍고 싶네 저거. 왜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운데 왜. <laughs> 아, 돌겠네 그냥. 패꼬라지. 아, 끔찍하다 진짜. 나만 항아리 없어. 나만 항아리 없어. 아, 해병님! 해병님이 항아리 타고 날아오신다. 배 2장 썼잖아. 한 잔에. 한 잔은 개코나 제기랄. 세트가 너무너무 두려워. 너무 무서워 제기랄. 아, 왜? Why? Why? 도망쳐. 함정 까는 건 너무 즐거워. 해병님. 아, 나 너무 속상해. 아, 또 우라라 맞으면 뒤져야 하는 패야. 미치겠다. 아까부터 시문을 한 번을 못 잡네. 솔직히 엘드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엘드 괜찮아. 할만해. 아, 야호! 야호! 어? 아! 날 속인 거니? 씨발 날 속인 거니? 일적 있잖아. 손패 2장 째고 일적 있으면 정크아드 남아있으니까 할만하다. 아닌가? 그리프가 있는 이를 악물고. 아, 물속성 사이킥이라서 히토카를 못 보내네. 근데 어쩌라고. 내 패 좆됐는데 어쩌라고. 아, 씨발. 덤핑 망해라. 지금 허프니스가 그냥 묘지에 있거든? 세일렌 갈린 거 아니면. 네, 이너트 패 있나? 손패 없으면 되는데. 손패 없을 수도 있잖아. 있네? 병신겜. 야, 플레 존나 잘하는데? <laughs> 플레 존나 잘하는데? 아, 드디어. 드디어. 트윈 섀도우로 시누크는 상대 턴에 포오는 것도 괜찮거든. 여기서 비스테드를 맞는다? 비스테드 있으면 여기 안 쓸 수가 없다. 없네. 니비루나 기랑 나올 듯. 아니, 계속 말했지만 이거 니비루 맞아도 돼. 기랑 맞아도 돼. 니비루 기랑조차 케어할 수 있다고 애초에. 존다로 내 몬스터 바운스가 되거든? 내 니비루 토큰을 바운스 하면은 니비루 기랑이 케어가 된다고. 어이? 아, 이렇게 해서 이게 필드가 족밥 같아도 상대 턴에 트윈 섀도우로 보레아스를 내서 사룬가를 묻고 샤몰로 시누크를 포오면 된다니까 이게. 아니, 그럼 똑같아. 결과값이. 기랑 파괴수라면 어떨까? 기랑 손패 한 장 썼고 파괴수 한 장 썼고 진짜 빌드가 고점이 세면 어쩔 수 없는데 그 정도 아니면 괜찮아. 괜찮아. 또 해병님이야? 하나, 아니, 괜찮아. 조금 아프긴 한데. 제한카드 잡는 실력. 나 같은 족밥은 제한카드 증지 드로우 20장 받아도 못 잡고 그지랄 한다고, 제기랄. 이러면 된다. 걱정 마. 나 지금 엘드리치 라뷰린스 대응책을 갖고 왔거든. 투리스바에나 있거든? 뒤졌다 진짜. 어? 어? 씨발. <laughs> 투리스바에나 나오자. 비스테드 나와서 마함 견제. 그냥 한방에요. 덤벼 덤벼. 나는 아직 죽지 않았다. 오씨. 괜찮아. 내 묘지에 사룬가는 노냐? 이거는 사룬가를 아라베스크에 쓰고 상대 마함 세트에도 밀면 되니까. 투리스바에나 되게 히트인데? 진짜 라뷰 너무 싫은데 투리스바에나 쓸까? 이렇게 비스테드로 상대 턴에 낼 거 있고 하면은 괜찮아. 봐, 이렇게 시도의 검 이런 거. 아니 근데 왜 여기다 하는 거니? 아니 진짜 그냥 모르는 거였네. 아, 그러면 혼나야겠지? 원신그 효과 안 읽었으면 혼나야지? 배틀. 야스. 아이 시원해. 시노크까지. 아이 시원해. 아이 재밌어. 핵인 라스톤 맞고 미칸코 부셔버리는 블랙페더 해야겠지? 와, 패가 완벽해 너무. 어? 뭐지? 증지야? 아, 내가 말했지? 패가 좋으면은 증지 받았을 때 뭐라고? 달려. 뭐 어쩔 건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근데 체인 걸리네. 무섭네. 오!
그런데 괜찮음. 이건 추가 일소권이라는 것이다. 체인 걸리는데? 뭐지? 근데 상대가 60장이네? 이제 보니까. 뭐 큰 문제 없겠지? 이렇게 효율적으로 달려서 최대한 증지 드로우는 적게 주고 억제력은 최대한 갖추는, 이게 중요하다. 남풍을 가져오지. 와씨, 이걸 막네. 묘지에 사론가 있으니까 됐다. 진짜 이게 나아. 오, 오, 어라라. 아씨, 방크라톱스? 아씨. 와, 공룡이네? 좆됐다. 아이 제기랄. 설마 했는데 진짜네. 우리 서로 쓰는 나는 자기 대상 진 거는 받아들이거든 그냥. 어? Free chain advance 소환은 또 뭔데? 진짜로? 지금 대상 회피한다고? 진짜네? 타점이 좋게 높네. 뭐 그럴 수 있어. 하면 비스테드 가불기라서 니비루야? 와, 니비루다. 경기 써도 괜찮겠는데 이거는? 근데 이것도 케어돼. 병신을 만들어주마 니비루. 이러면 상대 턴에 프라모 나오면 된다. 이렇게 결과값이 그냥 똑같이 수렴을 하게 된다니까. 이렇게. 토큰 쓰고. 상대 빡치겠네. 니비루 썼는데도 풀전개. 이건 내가 열심히 한 거야. 이거는 내 노력에 대한 보상이라고. 응? 내가 열심히 한 거라고. 응? 흔한 전개딸 유저들의 변명라고 하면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냥 넘기면 나 낙용 맞고 뒤질 거 아니냐고. 어? 나 패트랩도 하나도 없는데. 어?
블랙페더는 전개딸 덱이 아니야. 미드레인지라고. <laughs> 근데 블랙페더는 애초에 permission deck이 아니거든? 만능 permission이 없어. 만능 permission은 어비스가 있어요. 그거 대상이잖아. 그거 대상이잖아. 그거 쓰려면 뭐야, 오로시? 아니 오로시를 왜 쓰는데? <laughs> 오로시 구려. 어비스 1 permission 달겠다고 오로시 게일 넣어야 된다고. 와, 개바야 그냥. 기랑 막을 수 있음에 감사. 아니 기랑 그냥 맞으면 되지. 상대도 기랑을 넣었잖아. 어? 맞아주는 게 예의다. 어? 그냥 풀 아머 몸빵으로 버텨 그냥. 어? 아 근데 문제는 광함이네. 저 친구 광함이긴 하네. 근데 안 죽으면 되긴 해. 안 죽으면 되긴 함. 제외당하는 것보다는 묘지에 두는 게 마그나무트로 회수할 수 있거든. 아 여기 낼걸 참. 상대가 못쓰게. 때려. 배틀만 지나면 됨. End phase에 이렇게 소환하는 건 괜찮거든? End phase에 뭐 한다 쳐도 아 형낙 갈길나? 형낙 있나? 형낙 가져와서 end phase에 신 아니라고? 이거 그냥 때리면 되는데? <laughs> 저 진짜 형낙인가? 안전하게 해볼까? 그러면? 그래서 앙엘 치우는 방법이 아 그냥 좁혀면 됩니다. 토큰에서 좁힙니다. 토커나 용기신 내가지고 어잉? 이걸 쓴다고? 드래곤족이 없는데? 늦었어. 돌아가야 돼. 이렇게 라이프 보는 것도 중요하다. 그냥 몰랐나봐 그냥. 일적이었다. 1200, 800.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임마. 노퉁에 숨겨진 효과 800 데미지. 아쉽게 됐구만. 어떻게 튜너가 하나도 안 나오냐 이 미친놈아. 야, 이 너무한 거 아니야 너? 이래서 마스카 쓰는 거기도 하긴 한데 튜너 없으면 싱크로 못하니까 아휴, 할 수 없다. 이것도 플랜 중에 하나거든. 라뷰 같은 거 상대로도 유효해 이거는. 토플로직 내가지고 할 수 있어.
아, 함 깔아봐. 마그나부트 나올게. 드루이드 부름 회수할게. 아니 왜 그것은 네브렐리야. 아니 미친. 아니 미칸코 네브렐리였다고. 아니 진짜 네브렐리야네. <laughs> 미친. 회수하고. 와, 와우, 여러분. 수준이 형이야. 아, 대상 발동만 막아줘. 이거는. 킬 낼게. 죽이고 훔쳐주마. 싱크로덱 에이스 토커. 아니 토커는 플랜 중에 하나야 그냥. 뭐지? 뭐가 있나? 살려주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렇구나. 안돼. 그럴 수 없어. 무효가 안돼. 형은 무효가 안돼. 형은 자비가 없어. 자, 특정 덱 이외에는 토커 같은 거는 있는 게 좋다. 낙인 이런 거 아니면 토커는 있는 게 좋다. 도망쳐! 이렇게 세트를 밟을 수가 있다. 와, 좆될 뻔했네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시문 잡혔다고, 스슬이 잡혔다고, 그냥 전개딸 치는 게 아니야. 그러다 죽어. 아까부터 니비루를 계속 신경 쓰면서 전개를 했기 때문에 맞아도 된다. 해피라스톰 정도는 있을 법하니까 트윈쉐도 들고 있고. 갑자기 죄책감이 들어. 아, 라바골렘? 그럴 수 있어. 아, 라바골렘 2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라바골렘 2개 파괴수? 씨발 그럴 수. 라바골렘 파괴수의 누메론? 씨발 그럴 순 없지. 그건 안 되지. 어? 그건 아니지. 응? 아, 이걸 세트를 했어야 했다고? 존나 잘하네. 근데 킬 안 나나? 오, 와, 메가통계 1. 1000 데미지 낭낭하게 받고 증지 맞아버리고. 진짜 개잘하네. 증지까지 뽑아버리네 그냥. 배를 째버리자 그냥. 실드만 날리고. 이런 씨. 이런 씨. 아, 개고수네. <laughs> 야이씨. 그거밖에 안 된다. 아, 억울해. <laughs> 나 억울해. 골드패스 덜 찼네 아직도. 마지막에 조금 잘 안 오네. 아니면 자꾸 져서 그런가? 누메론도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은. 왜 반갑지? 너는 죽을 것이다. 응? 에이스 몬스터 비장의 카드 아니냐고. 어? 한 장이면 된다. 아, 보기 귀찮아. 이거 바운스 할 텐데. 이거 쌍용으로 그냥 시문 올려도 되는데 원래. 그러면 서치 못하거든? 그냥 블랙페더를 몰랐나? 뭐 그럴 수 있어.
아, 이겼다. 이건 증시 맞으면은 마스카 착취해도 나쁘지 않은데? 칼을 죽어서 어비스는 못 쓰시는 거죠? 아, 저는 어비스 원래 안 썼습니다. 원래 안 썼어. 어비스를 쓰기 위해서 쓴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게 그냥 그건 욕심임. 그냥. 그거 쓰려면 결국에는 바타가 통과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바타에 감마 맞으면 어쩔 거야? 우라라 맞으면 어쩔 거야? 안 돼. 그거 아니야. 오, 쉣. 그러나 괜찮다. 이미 대책을 마련을 해놨다. 너 필드 깔고 엔드하기만 해봐라. 죽는다. 즉시 치누크. 무려 썬드의 친구. 인정. 몬스터 게이트는 뭐지? 무슨 일이지? 오우의 결계상? 그렇다면 저 사룬가. 전개 끝까지 봐줬는데 미안하다. 전날선 패 잡히는 거 싫어서 2장 넣으니 패 2장 잡히던데. 아니, 패 잡기 싫다고 늘리는 거는 말이 안 돼, 얘들아. <laughs> 그러다 2장 잡아. 그래, 셀그가 성역 잡기 싫다고 3장 놓티? 호감패 2장 3장 늘리는 거 진짜 그냥 답이 없어. 그거는 그냥 없는 채로 해 차라리. 오레스 하고 선풍 쓰고 이렇게 하자. 이 경우에는 왜 이렇게 하느냐. 치누크 필드에서 쓸 수 있거든? 유니콘으로 사룬가 버려서 쓰고, 그리고 트윈 섀도우로 존다 바운스 하고. 사룬가 특수에서 용기신은 별로인가요? 증지를 맞았잖아. 평소라면 그렇게 하거든? 근데 용기신을 반드시 세워야 하는 게 아니야. 증지를 먼저 던져보고. 감마 있네. 아, 자, 던감마 맞는다고 지는 게 아니다. 지금 마스카에 감마 맞는 게 더 아파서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체인 없고. 아, 이거 지냐? 설마? 킬 못 내서 지냐? 어? 땅 속성! 아, 뒤늦게 감마 뽑으면 안 되니까. 어? 비슷했다. 출발. 비슷해되면 킬 못 내나? 아니, 쌉 가능. 니비루? 없겠지. 니비루 없겠지 뭐. 토코만 뽑아도 킬이구나. 아니, 용기실 뽑을 건데. 용기실 뽑을 거임. 쓰던가 있으면 써. 한 개 더 있네. 그러나 이것도 예상했다. 넌 죽었다 임마. 오, 벨러 너무 무서워. 벨러.
뗐지 뗐지. 60장에서 뭔 패트랩이 몇 장 있겠어. 해봐야. 죽어버리렴? 응시 맞고 달려 달려 그냥 죽여버려 그냥. 애초에 지명자를 써야 한다는 것도 고정관념이라니까. 자, 요새 천저 떨어지면은 뭐, 아, 이걸 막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돼. 이런 미친놈인가 진짜. 오, 그런데 스즈리가 나왔다. 우라라 체크하고. 아, 진심? 진짜로? 아... 근데 아직 괜찮아. 씨발 진짜. 아, 세트 있네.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드로우 하지마. 너도 드로우 하지마. 아니 근데 뒤지겠는데 이러다? 시문 같은 거 나와야겠는데 이거? 진짜 나왔네? 이게 덱과의 유대다. 봤냐? 어? 넌 뒤졌다 진짜. 일반 소환한다. 나도 일반 소환할 거야. 응? 세트 견제하고 바타하고. 넌 죽었다 임마. 너 내가 죽여버릴 거야. 세트 몰라? 때리고 해 일단. 죽여주마. 형은 세트를 절대 냅두지 않아. 형은 아까 제외했던 사룬가도 알뜰하게 써먹을 거야. 뭔 결계상이여. 나 어릴 때 그거 아무도 안 썼어. 어유를 먼저 써볼까? 없나? <gasps> 제가 선풍기를 3대 돌려도 될까요? 배가 폭사가 된다고. 이거 좀 근데 너무 많이 썼다 좀. 이거 다 안 써도 되는데. 나 나쁜 생각이 들어 갑자기. 그 스케일 세팅하고 프리스바이나 <laughs> 지금이니 나 나쁜 짓 할래. 오이. 알뜰하게 올려주고. 아, 근데 저것도 스케일 있잖아. 아, 냅둘 걸 그랬나? 프리스바이나 좋은데? 능동적인 마함 견제 좋은데? 어설트 내고 써야 보레아스를 살리는데. 아, 이런. 아니다. 아, 킬이네. 아, 다행이다. 아, 잘못 봤다. 아이고, 다행이다. 시변성이야. 좋다. 란토큰이 없으면 바로네스도 나올 수 있다. 어, 잠깐만. 어! 프라모를 버렸어, 씨발! <laughs> 어, 프라모 내야지. 프라모 버림. 죽었네? 아우스테르의 숨겨진 효과. 죽어라. 아, 배고파. 이걸 이기네. 상대가 전개하고 증지 던져도 이길 수 있어. 좀 꼬아서 그렇지.